야, 이 소리 진짜 오랜만이다. 겨울에 사실 또 제가 추억하면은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서든어택 여름방학, 겨울방학 때 웨어하우스 안 달린 사람이 없을 거예요. 그때는 샤크텔 이런 맵부터 프로즌 이런 프로즌 시티인가 그런 맵 해가지고 서든어택 안 하는 남자들이 없었습니다. 여자분들도 했겠지만은 일단은 총이 뭐가 있는지 볼까요? 이런 것도 나오고, 일단은 뭘 많이 줬는데 베이직이죠? 역시 베이직. 옛날 감성대로 베이직. 무기도 옛날 감성 그대로. 옛날에 진짜 프로즌 시티 엄청 많이 했었는데.
Nope.
역시 해양중개소.
Boo, you suck!
야, 이거 늙은이는 안 된다 이건가? 그러면 일단 손도 풀 겸, 그러면 옛날에 사실 웨어하우스도 많이 했기 때문에 웨어하우스는 확실히 지금도 많이 하네 사람들이. 항상 이거는 블루가, 예, 옛날부터 블루가 나와. 오케이. 뭐야? 누구 한 명 지나간 거 봤는데? 오케이. 오케이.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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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지 않았어. 죽지 않았어. 야. 죽지 않았어. 일단은, 방제도 다시 쓰겠습니다. 10년 만에 복귀했습니다. 잘 해주세요. 프로즌 시티. 들어볼까나?
A few moments later.
있는 방에 가서 확실히 프로즌 시티인데 겨울엔.
One eternity later.
안녕하세요. 10년 만에 복귀한 복귀 유저입니다. 누나님은 언제 서든어택을 시작하셨나요?
15년이요.
15년이요?
네네.
그럼 언제 몇 살 때부터 하셨나요?
저, 초.
오, 반갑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까지 서든어택을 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?
재밌고 스트레스 풀 겸 하는 게임이죠.
오호, 어, 오호. 요즘 뉴비가 많나요? 아니면 고인물들 뿐인가요?
아니요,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든 상황이라.
아, 코로나 전에는 뉴비가 많았나요?
네네.
일단 사람이 많이 안 오네요. 옛날엔 프로즌 시티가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아무도 안 하네요. 조심스럽게 1대1 한번 요청드려봐도 괜찮을까요? 어허. 프로즌 시티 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. 1대1. 근데 계급이 굉장히 높아 보이시던데. 와, 근데 확실히 그래픽이 옛날에 여기로도 많이 갔던 것 같은데. 옛날에 여기도 올라가가지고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여기서 점, 어? 칼로 점프할 거랬나? 야, 하나도 바뀐 게 없다.
Bomb has been planted.
아하, 예. 얄짤 없으시네. 오케이. 오케이, 폭탄. 여기 주변에 계실 것 같은데? 어!
Mission failed.
뭐야?
Red team win.
전혀 몰랐어요. 고인물.
Bomb has been planted.
아오. 어디서 오는 거 못 봤는데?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오, 위험했다, 위험했다. 오, 귀신인 줄 알았어요. 복귀 유저의 무서움을 보여드리도록 하죠. 이번에 저쪽으로 오실 것 같은 느낌이. 오, 뭐야? 봐주지 마세요. 오! 와우. 1초 컷. 멋있다.
우리 편이다.
안녕하세요, 에타님. 10년 만에 복귀한 복귀 유저입니다.
Okay, let's move out. Roger.
오! 왜 죽어 있어요? 추워요? 핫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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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둘. 오, 뭐야? 어? 죄송. 오늘따라 총알이 눈치가 없네요. 나와봐. 봉당? 봉당이 아니라 흙이구나. 이런 것도 있었나? A 사이트요? 죽으면 안 돼. 뭐야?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
자, 이렇게 재밌게 서든어택 해봤습니다. 확실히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. 예. 근데 추억은 추억으로 확실히 사람들이, 예, 안 하네요. 옛날 그거를 프로즌시티랑 겨울 되면 프로즌시티랑 해양중계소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한 명도 안 하네. 아무튼 재밌게 게임 해봤습니다. 오늘의 교훈, 추억은 추억으로 남기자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